밤 사이에 막 200, 300점 날아가는 건 일도 아니니까 한 안정권이라고 하면은 그래도 한 1800점대 정도 돼야 하루 이틀 정도 완충되는 거지. 안 풀리려고 치면 이틀 동안 안 풀리니까. 아 근데 생각보다 정크로 승률이 진짜 나쁘지 않지 않아요? 그죠? 내가 정크가 승률이 나쁘지 않아. 그래서 하는 거야. 근데 이제 저기 GM님이랑 저기 시청자분이랑 3인팟을 또 짜잖아. 그럼 내가 정크를 집어넣기가 되게 힘들어. 그래서 3인팟 짜면은 정크 집어넣기가 애매해가지고 지금 큐를 짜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고민되는 거지. 정크 말고 좀 더 해야 될 게 있긴 한데 겐지를 뺄 것이냐. 여기서 텐션 조금이라도 낮추면 지는 거야. 진짜 텐션 떨어뜨리면 안 돼. 아, 몇 판 했지? 이러다 한 20판 채우겠는데 오늘? 그래도 한 12판? 한 12판에서 15판 사이로 너무 무리하지 않게 왔다 갔다 하려 했는데 1500점에서 1396점까지 떨어질 때는 무슨 일이 있었지? 기억나지 않아. 기억나지 않아! 무슨 일로 점수가 늘어갔는지 기억나지 않아. 3번이 또 왜 유유야? 솔맥? 솔맥 좀 많이 했어. 내가 그래서 솔저 괜찮을까? 그래가지고 솔로를 많이 해봤는데 정치도 좀 많이 당하고 무조건 뭐 파라 뜨면은 솔저 보세요 막 이래가지고
66번 국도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애매해. 라인도 괜찮긴 할 것 같긴 한데 3인큐 짜면은 나 뭐 해야 될지를 모르겠다. 근데 정크로 지금 항상 꿀 빨고 있긴 한데 여기 보면 듀오 듀오 듀오잖아. 지금 듀오 듀오는 승률이 나쁘지 않은데 힐을 짤 수 있을까? 이번에 그 정크 못지않게 로드호그도 좋아졌잖아요. 근데 로드호그가 그랩 빠지면 그랩 미스 나는 순간 정크는 자기 할 일 다 한 거라서 뭐가 안 돼.
어?
여기서 그 배은망덕한 놈이
정크가 그게 빠지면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
반가워.
공격 시작까지 30초.
다 제 할 일이 있는 법이죠.
반갑다.
반가워.
반갑다.
아, GM이랑 할 때 정크 해도 돼? <laughs>
지점 확보 중. 제가 돌봐드리죠.
아, 이게 조합을 어떻게 짜야 될지 모르겠네. 거의 지금 GM님이랑 유다님이랑 조합 어떻게 짜고 있는데 지금 둘이서.
4, 3, 2,
힐 조금만 들어와도 한여름에 소프트 아이스크림처럼 녹아요.
공격을 시작합니다.
맥크리를 좀 해볼까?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이거 만약 힐을 좀 받을 수 있다고 치면은, 와, 정크에 좀 누웠어. 야, 어디서, 와, 정크 여기서 저 위쪽에 보고 있는 애다 쐈는데.
화물을 호위합니다.
야, 1kill 킬금이냐? 완성 안 하냐? 이렇게 되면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잠깐만. 야, 못 올라갔어.
영웅, 일어나세요.
이거 이제 상대가 무리한 거야. 그래, 저거 저렇게까지 들어올 게 아닌데 무리해서 들어왔어. 무리해서. 우후! 소나기가 내리는구나.
제 의지가 타오릅니다. 탱고 다운.
저거 도시! 그렇지! 설계 들어갔어. 설계 들어갔어. 우후! 야, 이거 여기다 깔아놓은 거 설계 들어갔어. 겐지 잡았고 정크 터졌어. <laughs> 와, 나 이거 혹시나 해가지고 위험할까 했는데. 어? 아, 나 혹시나 싶었는데. 혹시나 싶었는데. 와, 녹아. 와, 겐지 어디 있었어?
영웅은 죽지 않아.
와, 이걸 살렸어 또?
아, 괜히 오른쪽으로 들어갔는데 이걸 오히려 더 애매하게 됐네. 와, 리퍼. 다 맞고 와라! 와, 내 정크궁, 씨. 야, 왼쪽이 정크라니. 오, 씨. 야, 정크 왼쪽으로 빠진지 몰랐어. 야, 초월 켰어, 그냥? 와, 초월 켜버렸어, 그냥. 와, 이씨, 못 잘랐어, 이거. 정크를 오늘 좀 많이 하긴 했는데 정크 말고 다른 영웅도 좀 할 줄 알아야 되는데. 무슨 영웅? 정크 말고 이 영웅 괜찮다 하는 3인큐 할 때 생각나는 영웅 또 없어요? 디바나 이런 거 좀 그만 보고 싶어. 비주류 영웅이라고 하는데.
영웅은 죽지 않아요.
와, 진짜 저거 설계해놓고 끝까지 기다려가지고 이기네. 아, 저 트레. 야, 쟤네들은 화물에 관심이 없어. 아, 야, 어디가 본진이고 어디가 적진인지 모르겠다, 야. 야, 근데 리퍼가, 오. 아, 내가 어디 갔어?
유후. 덫에 걸렸구나. <laughs> 야, 앞에다 뻔히 덫을 깔았는데 그냥 걸린다니까. 그거 봐. 뭐 어렵게 깔 것도 없어. 와, 그냥 발밑에 덫이 있어도 덫 따윈 먹는 건가? 우걱우걱. 깨는 거 자체를 몰라. 그냥 밟는다니까 그냥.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나도 물론 잘 덫을 못 봐.
다시 한번 싸워볼까?
우후.
필요합니다. 화물을 다시 움직여요.
우후. 아, 못 탔어. 아, 근데 방금 정크궁 좀 아깝다, 그죠? 방금 정크궁은 넣었어야 되는 정크. 방금 정크궁은 좀 아깝다.
뚫어보시지.
버릴 땐 버려야 되고 어느 때가 던져야 되는 건지 모르니까 이제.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시간이 촉박합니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그러니까 뒤쪽으로 빠져서 꾸준히 딜을 넣어야 되거든. 26kill에 틸데스라고 해도 그래서 약간 뒤쪽 포지션을 잡으면 되거든.
종료.
화생.
점수
화물 밀 사람들이 전부 죽여버리면 안 움직일 테니까요. 아군위의 중력 자탄 호응 하기 좋은 게 정크인데 자탄 반응은 되게 안 하네요. 아, 그래? 자탄 반응엔 다른 애가 쓰라 그러고. 자탄궁에 한번 넣어보긴 해야 되는데. 중력 자탄에다 한번 넣어보긴 해봐야겠다. 근데 자리야 궁 있으니까 자리야가 리퍼랑 연계하지 않겠어? 듀오인데? 자탄궁에 한번 해봐야겠다.
깽판 치기 딱 좋은 날씨네. 내가 전에 얘기를 해도
빠생!
다 제 할 일이 있는 법이죠.
나 이거 그냥 여기 둘게.
아!
오래전에 쓸어버렸어야 하는데.
요 자리가 정크 덧밟기에
이거 재밌겠어.
적의 공격까지 30초.
딱 좋은 그거거든?
여기서 그 배은망덕한 놈을 주었지.
이렇게 해야 되지. 제가 돌큐 로드가 뭔 소리 하는 거야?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이제 오른쪽 오야 위도우 저거 뭐야?
제대로 걸리셨구만. 나 이거 그냥 여기 둘게. 고마워 친구.
야 위도우라니. 위도우는 없었던 거야. 오야 위도우라니. 와, 뜬금없이 어디서 나온 거냐? 야 근데 이거 메르시가 좀 잘했다 이건.
사냥꾼이 은밀하게 덫을 놓습니다.
이렇게까지 무리하면 뒤를 잘리니까 뒤를 봐야 돼. 오른쪽에 위도우.
<laughs> 정말. <laughs> 야, 내가 자르려고 했는데 자른 게 없었어. 맞아요. 자탄에 자살 테러라도 하시죠. 아, 그래, 그거 한번 해봐야겠다. 매트릭스라도 빨리 낭비시켜야 돼. 디바 매트릭스라도. 이 구간에서는 디바 매트릭스 낭비도 심하니까. 와우, 메르시만 땄어. 와, 위도우 저씨. 야, 메르시 부활궁! 상대 디바, 윈스턴, 라인이라 방벽, 매트릭스 딜 먹는 중이면 정크궁 쓸만해요.
심지는 짧게, 명줄은 길게.
진짜? 그런 게 또 있네. 그래, 좀 약간 전문적으로 풀자고 하면은
공격당하고
나 내 거 쓰기 바빠가지고 더 그런가 봐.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포탑이라니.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와, 저 토르비욘 포탑이라니.
치료해줘.
야, 메르시 하나밖에 없는데 지금 힐 좀 해줘.
빨리! 치료가 필요해.
자탄궁 따위! 자탄궁에다 넣어보장! 자탄 짜응! 아, 자탄. 토르비욘 포탑이어가지고.
아, 야, 메르시, 메르시 궁! 궁, 궁, 궁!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야, 위도. 야, 근데 자탄궁이 내 거 하기 <laughs> 많아가지고 자탄궁 쓰는지 안 보여. 아, 저 위도.
아직 멀었어.
다 죽으니까 자탄에 묶였을 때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빨리 궁 채워야겠다.
궁극기 충전 중이야.
아까는 죄송했어요. 그래, 그러지 마. 재밌게 잘 지내봐야지. 왜 그래.
치유의 물결.
나는 우리 콩두가 어리다고 생각해도 어? 전혀 우리 콩두가 어? 어린애가 아니라, 야, 설마 여기, 와, 저 바이트물 어리다고 생각을 안 하는데 왜 그랬어. 그러지 마. 그냥 하지 말라는 건 안 하면 돼. 아, 이런 게 규칙이구나 이래야지. 근데 이제 물론 까칠하게 생각할 수도 있긴 한데 약간 누가 하나 시작하기 시작하면은 정신 없단 말이야. 이게 또 문제야, 이게. 와, 이게 또 문제야, 이게. 이게 또 뭐가 없어. 뭐여요.
나한테 뭐야?
아, 그렇게 잘하다가 어리다뇨. 야, 여기 콩두보다 나이 두 배는 더, 두세 배는 많은 분들도 많아. 그 정도면 진짜 한참 게임 열심히 하고 재밌을 때야. 내가 진짜 콩두만큼만 어렸어도 진짜 게임 미친듯이 진짜 할 텐데.
죽이는 타이어 준비 완료.
동시 처치.
와, 자탄궁을 썼어. 바스 있나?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완벽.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적을 쫓아주세요.
메르시 죽으면 안 돼! 오! 야, 내가 메르시 설계해서 죽일 뻔했다, 야.
이거 좀 있겠어? 완벽.
의사가 필요한가요?
남은 시간 60초.
멈추십시오.
아, 위도우라니. 아, 위도우라니. 야, 이거 솔저, 야, 궁이면 된다. 야, 토르 궁이면 된다. 궁이면 로드호그 궁이면 끝난다 이거. 밀어내, 밀어내, 밀어내. 야, 위도우 궁 소리가 어디서 나는데? 맥크리가 어디서 겁없이 또. 야, 저 정크 궁을 리퍼가 잘랐어. 하, 된다니까. <laughs> 야, 오늘 되는 날이야. 그렇게 오늘 나쁘지 않아. 근데 리퍼가 좀 잘하긴 했었는데. 아, 4연승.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까 당분 섭취가 부족해서 그랬나? 아, 이거 파티 게임을 GM님이랑 같이 하려면 이야기해주세요 하고 기다리고 있으실 텐데 같이 하려고 그래도 야, 이게 또 승률이 이렇게 좋아가지고 이게 한 2패 하면은 같이 할까? 이랬는데 1500점까지 또 끌어올려가지고 지금 두근두근 같이 아, 지금 4연승 중인데 아, 나 참 같이 해야 되는데 이게.